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모두 공연을 즐기고 있나요? 다시 돌아온 서커스의 마스코트 지네비러스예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눈 깜빡할 새 홀려 있을걸? 현혹의 저글링.
필살기는요?
영혼을 카드 속에 가둬버리지. 영혼을 가두는 카드 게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둠의 무법자 괴도 지슬렌더맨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스리슬쩍 나타났다 사라지는 은신이동.
필살기는요?
하나 둘 셋 김치. 영혼을 훔치는 포착 렌즈.
죄를 지은 자는 누구냐? 악귀의 지배자 지부억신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꺼지지 않는 악귀의 불꽃,
필살기는요?
태산을 흔드는 거대 망치, 순식간에 납작쿵 거대 망치.
아, 전설 속의 괴수. 나는 저주의 화신 쥐만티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땅과 하늘을 오가는 비행 능력.
필살기는요?
스치기만 해도 걸리는 저주. 영혼마저 태워버리는 저주의 불꽃. 독침 공격.
반갑군. 마상의 매력, 지쿠미오라고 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무엇으로든 변신하는 둔갑술. 요이! 뿅뿅!
필살기는요?
영혼을 낚아채는 금빛의 꼬리 공격! 슉슉!
여긴 지나갈 수 없어. 지옥의 파수꾼 지케르베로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화염을 가르는 엄청난 스피드.
필살기는요?
아, 뜨거! 공기도 태우는 지옥불. 이글이글 뜨겁지? 다 태워버리겠다.
세상의 모든 흔적을 치워버리겠다. 백마법사 쥐토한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기억을 지우는 빛. 너의 기억은 내가 만든다.
필살기는요?
엄청난 섬광, 강력한 빛 공격.
모든 영혼을 조종하는 나는 쥐진명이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영혼을 조종하는 능력. 내 맘이 곧 네 맘이지롱.
필살기는요?
모든 것을 이무기로 만들어 상대를 공격하지.
피와 감정의 지배자 G 우사첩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심장의 온도를 바꿔 세상을 아주 뜨겁게도 차갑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필살기는요?
피와 감정이 깃든 심장을 조정합니다.
주변에 얼음이 보인다면 날 떠올려봐. 쥐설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물을 얼려서 다양한 모양의 얼음 결정체를 만들 수 있어.
필살기는요?
열받는 이들이여, 나에게로 오라. 내가 꽁꽁 얼려주지.
날 화나게 한 자는 심판한다. 지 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강물을 이용해 거대한 물기둥을 만들 수 있지.
필살기는요?
바람과 물로 모든 걸 쓸어버리는 강력 토네이도.
이글이글 나는 불꽃 마녀 쥐흑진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용암보다 뜨거운 불타는 손톱.
필살기는요?
길고 뜨거운 불꽃 머리카락으로 적을 제압하기. 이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 쥐 마리오네트 퀸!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눈을 바라보는 순간 움직일 수 없을걸?
필살기는요?
날카로운 깃털로 만든 벗어날 수 없는 무대! 천리 밖에서도 들리는 나의 고음! 쥐사름기 등장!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공기를 찢어버리는 강렬한 고음! 예!
필살기는요?
어디에 숨어도 소용없어. 어디서나 들리는 강력 마이크 공격!
내가 만든 숲의 미로로 초대하지. 쥐야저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동물들을 소환해 조종하기 어떠냐?
필살기는요?
주술지팡이로 빠져나갈 수 없는 숲의 미로를 만들지.
세상에서 제일 단단한 몸을 가진 다이아몬드 쥐 자간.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하늘도 갈라버리는 날카로운 금빛 날개.
필살기는요?
하늘에서 내리꽂는 전격 공격. 날 보기도 전에 당해버릴 거다.
더 이상 착한 나를 찾지 마. 재양신 G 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람을 이용해 강력한 토네이도를 만들 수 있지.
필살기는요?
강력한 흑구름으로 모든 것을 어둠에 덮어버리겠다.
수술 기계로 이루어진 강철 몸. 나는 G 정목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눈의 레이더로 숨어있는 적을 감지한다. 삐빅.
필살기는요?
나의 레이더에 들어오면 사이보그로 개조해주지. 삑.
네가 보고 있는 게 진짜일까? G 도플갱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날갯짓 한 번으로 지구 반대편의 순수한 영혼들을 뒤흔들 수 있지.
필살기는요?
거울에 비치는 모든 것을 복제하지. 어디 거울 한번 볼래?
<laughs> 나는 엄선된 피를 수집하는 흡혈 수집가 G 추파카브라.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마실수록 강해지는 이 허리의 흡혈 포션.
필살기는요?
닿는 순간 피를 흡수하는 강력한 뿔과 손톱. 조심하라고. <laughs>
반짝반짝하는 건 다 내 거야. 쥐금돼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금화, 보석, 반짝이는 거라면 모두 이 뱃속 저금통에 저장!
필살기는요?
나를 화나게 하면 아주 아주 무거운 금화더미에 깔리게 될걸!
피를 다루는 뱀파이어 집사 쥐발로입니다. <laughs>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액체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지요.
필살기는요?
와인잔에 모아둔 이 피를 조종해 공격합니다.
딸랑딸랑 방울 소리가 들리면 조심해. 지시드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니터를 가만히 쳐다보면 내가 만든 공간에 초대받을 수도?
필살기는요?
초대장 거절은 금지! 내가 여기에 가둬버릴 거니까! 백사의 독을 맛보고 싶어? 나는 쥐메두사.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꼬리에 휘감기면 기분이 좋아져. 나갈 수는 없지만 말이지.
필살기는요?
아, 나보다 백사들이 더 위험한 건... 응? 벌써 독침에 당해버린 거야?
이 세상에 악을 내려주지. 쥐, 여름은 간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근처에 오면 어둠에 잡아먹혀버릴걸.
필살기는요?
그아! 모든 걸 날려버리는 거대한 포효! 아, 듣지 못한 건가?
이 문으로 들어올래? 쥐 승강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이 문으로 들어가면 저 문으로 나올 수 있지.
필살기는요?
여기 이 미로 속으로 들어오면 나갈 수 없어. <laughs>
헤이! 어딜 보는 거야? 내 팔은 이쪽이라고. G 도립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예! 이 현란한 춤 동작 보여? 보일 리가 없을 텐데.
필살기는요?
펀치 펀치! <laughs> 다리인 줄 알았다고? 여기 주먹이 있잖아!
숨바꼭질 좋아해? 나랑 놀자. 쥐슬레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가 지나온 길에는 아름다운 불길이 타오르지.
필살기는요?
거기 숨은 거 다 보인다고. 내가 숨겨줄까?
이 세상의 빛을 모조리 거두어 가주지. 지하국 대적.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너의 에너지는 곧 나의 것이 될 것이니.
필살기는요?
그 빛나는 마음을 내가 어둡게 만들어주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름은 G.OP키언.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적을 감지합니다. 감지 완료.
필살기는요?
적의 데이터 분석 완료. 공격을 개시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G사토룡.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내 힘의 근원, 이 심장이 보이나?
필살기는요?
이 힘을 흡수해 내 에너지원으로 써주지. 크하하하.
그림자 속을 쏘다니는 나는 쥐 어둑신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펀치 펀치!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지롱.
필살기는요?
그림자 속에서 튀어나오는 칼을 피할 수 있을까?
오래된 그림 속에는 내가 숨어있지. 쥐 화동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시야를 가리는 먹물 공격.
필살기는요?
먹물로 그린 것을 살아 움직이게 한다. 흐하하!
고스트들의 세상이 곧 올 것이니 쥐 인형술사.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이 주술서 안에 내 모든 비밀이 담겨 있지.
필살기는요?
거대 고스트들을 조종해 이 세계를 어둠으로 물들일 것이다.